비스포크 김치냉장고 1도어를 고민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삼성의 으뜸효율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RQ49DB94Y1AP 모델을 주목해보세요.
Artlist.io.
이 제품은 1등급 에너지 효율로 경제적인 전력 소비를 자랑하며 490L의 넉넉한 용량으로 대가족의 김치와 다양한 식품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. 4도어 디자인은 편리한 접근성을 제공하여 자주 사용하는 식품을 쉽게 꺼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또한 카드 즉시 할인과 리뷰 이벤트로 더욱 알뜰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만족하며 정말 잘 샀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